안녕하세요. 일본 오사카에 사는 돈나무 엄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금전수를 겨울에는 실내에서 키웠는데 날씨가 따뜻해서 밖에다 놓았더니 이렇게 끝에가 노랗게 색이 변하더라고요. 손질 방법하고 이렇게 크게 자라니까 뿌리가 내릴 수가 없어서 큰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주려고 해요. 예, 금전수는 잎이 따닥따닥 붙어서 돈이 많이 들어오고 부자가 되는 나무라고 하지요. 제가 그래서 열심히 키웠는데 이렇게 날씨에 이렇게 다 광합선을 받은 부분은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노랗게 색이 바뀌었더라고요. 요거 손질하는 방법하고 잎장 띄워주면서 분갈이 하는데 뿌리가 잘 내렸는지 한번 볼게요. 예, 동그랗게 잘라주세요. 끝에 상한 부분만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주세요. 그러면 다시 이쁘게 자란답니다. 그리고 잎꽂이를 할 때는 이렇게 줄기를 잘라주면 돼요. 다시 두 장이 있죠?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주시면 이쪽도 보면 이렇게 다시 잎장을 잎사귀가 새록새록새록 따닥따닥 돈나무가 잘 자라고 있답니다. 이제 분갈이를 해줄 거예요. 비교. 예, 금전수는 구근식물이고요. 이렇게 뿌리가 너무너무 잘 자랐죠? 예, 그래서 화분이 작아서 이렇게 흙이 떨어지고요. 보면은 이거를 좀 편하게, 만약에 상했으면은 다듬어주고 뿌리를 보일 수 있게 편하게 잘 자란 것 같아요. 여기 보이죠? 뿌리가 잔뿌리가 엄청 많아요. 편하게 이제 자랄 수 있게 넓은 공간에서 해줄 거예요. 앞이고요. 조금씩 벌려주면은 이제 공간이 생기죠. 이제 자리를 잡으라고 이렇게 가운데를 조금씩 눌러줘요. 그러면은 조금씩 벌어지겠죠? 예, 공간에 이렇게 좁으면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벌어주고요. 가운데를 눌러주는 거예요. 뿌리가 잘 뿌리 내릴 수 있게. 그리고 가운데 중심을 딱 잡고 고정을 시켜줘요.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고 이 정도로. 그래서 흙이 덮어질 정도 되게 이 정도로 해주고요. 가운데에 딱 중심을 잡게, 자리를 잡게 고정을 해줘요. 그리고 뿌리가 잘 내릴 수 있도록 잔뿌리를 잘 정리해주고요. 꾹꾹 눌러줘요. 밑에가 어슨하면 자리를 잡지 못하기 때문에 밑에 흙은 단단하게 눌러주고요. 이런 식으로 무리하지 않게 자기가 있던 흙을 같이 공유해서 올려줘요. 왜냐하면 새 흙하고 반반씩 섞어준답니다.
이 중심을 꾹꾹 눌러주고요. 가운데 자리 잡게. 그리고 공간을 이렇게 조금씩 벌려주면서 눌러주세요. 관엽식물에 원예 많이 쓰이는 건데요. 이거를 살짝 위에다가 뿌려주세요. 놓아주시면 좋고요. 실내나 반음지에 놔주면 좋아요. 그리고 가끔씩 이제 건조해지기 때문에 스프레이로 이렇게 물을 뿌려주세요. 잎이 건조하면 처음에처럼 잎이 노랗게 바뀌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분을 일주일에 예, 금전수 잎은 따닥따닥 붙어서 부자가 되는 나무니까 정성껏 키워야 되겠네요. 예, 오늘도 돈나무 엄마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잘 키워서 볼게요. 예, 감사합니다.